네, 십팔 대 대통령 선거 공식 선거운동이 오늘부터 시작됐습니다. 현재 새누리당 박근혜, 민주통합당 문재인 후보가 각종 여론조사에서 치열한 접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특히 문 후보의 지지를 선언하고 불출마를 선언한 안철수 전 후보의 향후 행보가 대선 판세에 결정적인 영향을 줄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네, 이 시간에는 앞서 세 시 뉴스인에서는 박근혜 후보 측의 권영진 기획조정단장 모셔서 말씀 들어봤고요. 이 시간에는 문재인 후보 캠프의 상황실장을 맡고 있는 홍영표 의원 모시고 문 후보의 대선 승리 전략에 대해서 들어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 오늘 문재인 후보 첫 유세 지역으로 이제 부산을 택했고요. 어, 지금은 이제 저녁에 광화문에서 이제 유세를 이제 앞두고 이제 서울로 지금 올라오는 길이 아닐까 싶은데요.
네.
첫 유세지로 부산을 택한 특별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네, 아무래도 이번 대선에서 최대 승부처는 어, 부산 경남 지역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아무래도 이제 문 후보가 부산 지역의 또 국회의원이고 그러니까 부산에서 저희들이 시작했습니다.
네, 이천이 년 당시 얘기를 해보면 노무현 전 대통령이 당선될 때 부산에서 삼십 퍼센트 지지율을 얻었습니다. 이보다 좀 올라갈 걸로 예상을 하십니까? 어떻습니까?
네, 당시에 정확하게 이십칠 퍼센트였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번에는 저희들이 한 사십 퍼센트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어, 아시겠지만 지난번 총선에서 어, 야권이 사십 퍼센트 득표를 했었거든요.
예.
그리고 최근에도 보면은 약간 뭐 좀 부족합니다만은 삼십오 퍼센트 안팎의 에, 저희들이 그 결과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아마 조금 더 노력하면 사십 퍼센트가 가능하지 않겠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예. 지금 문재인 후보 캠프는 이번 선거를 이제 낡은 정치와 새로운 정치의 대결, 귀족 후보와 이제 서민 후보의 대결로 이렇게 규정을 했는데요. 어떤 근거가 있습니까?
우선 박근혜 후보나 새누리당을 보면 어떤, 어, 불통의 그런 <clears throat> 그 이미 불통의 문제가 가장 심각하다고 봅니다. 사실 박근혜 후보도 어제도 누가 이야기를 했습니다마는 한 열 명의 측근에 둘러싸여 있어서 당내에서 소통도조차 되지 않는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
예.
어, 일단 그 어떤 불통의 그런 정치, 그것을 좀 낡은 것이라고 저희들은 생각하고 있고요. 어, 그것에 반해서 문재인 후보는 어떤 소통하는, 소통하면서 하는 정치, 이런 측면에서 이제 낡은 정치와 새 정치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어, 사실은 박근혜 후보는 과거에 뭐 유신이라든지 군사 독재 정권의 유산을 고스란히 이어받은 그런 정치인 아닙니까? 어, 그런 측면에서도 구시대의 그런 정치적 유산을 그대로 가지고, 어, 있는 그 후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네.
안철수 전 후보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 후보 사퇴한 안철수 전 후보요. 이제 문재인 후보가 미안하단 말을 이제 여러 번 공식적으로 남기기도 했는데요.
네.
안철수 전 후보의 이제 행보에 따라서 대선에 큰 변수가 될 것이라는 전망이 많습니다.
음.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어, 뭐 안철수 후보께서는 지난번에 이제 결단을 내려서, 어, 사퇴를, 어, 양보를 하면서, 어, 사실 그 양보하면서 정권 교체가 중요하다, 그 이야기를 했고요.
예.
또, 어, 야권 단일 후보로서 문재인 후보를 지지한다라는 선언을 했습니다. 저는 안철수 후보는 뭐 그런 자기가 한 말에 대해서 약속을 지키는 분이라고 모든 국민들이 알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그 정권 교체를 위해서 안철수 후보께서, 어, 어떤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고, 그것이 이번에 에, 정권 교체를 가져오는 중요한 하나의 에, 동력이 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지금 그 어제 예정됐던 이제 해단식이 이제 조금 이제 미뤄져서 이번 주 중에 이제 뭐 열릴 것 같다 이제 이런 전망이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네.
해단식에서 이제 안철수 후보가 참석을 해서 거기에서 이제 뭐 중에 이제 메시지가 있지 않을까 이제 기대들을 하고 있는데요.
네.
지금 뭐 우선 이제 안철수 후보 껴안기가 이제 문 후보 캠프의 현재로서는 이제 큰 과제가 아닐까 싶은데 어떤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까?
어, 뭐 저희들이 최선의 노력을 다 하고 있습니다.
예.
제가 여기서 뭐 공개적으로 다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어, 문재인 후보, 어, 본인부터 시작해서 저희 캠프에서 또 다양한 노력을 하고 있고요.
예.
어, 그것의 결과가 곧 나타날 것이라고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네.
네.
두, 그러니까 안철수 전 후보와 문재인 후보 간의 회동이 이번 주 중에는 열리지 않을까라는 분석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어, 어떻게 보십니까?
음. 아무튼 안철수 후보를 지지했던 분들이 갖는 여러 가지 그, 저, 저 어떤 감정, 정서적인 이런 것들을 정리하는 필요, 시간도 필요한 것 같고요.
회동이 이번 주 안에 가능하다고 보십니까? 예. 예. 예.
예.
어, 그렇게 해서, 어, 저는 뭐 빠르면 좋지만 뭐 그렇게 서두를 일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좀 안 후보께서 이미 입장을 밝혔기 때문에 저는 그 적절한 시기에 다시 나서서 정권 교체를 위해서 함께 힘을 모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일, 일각에서는 이제 정치권에서는 이제 안 후보가 문 후보 당선을 위해서 이제 최선의 노력을 기울일 것이다. 아니면은 좀 뭐 소극적으로 할 것이다.
네.
이런 전망이 이제 조금씩 뭐 엇갈리는 것 같아요.
음.
어떻게 예상하십니까?
어, 저는 안 후보께서, 어, 좀 다시 그 나서면 뭐 정권 교체를 위해서, 어, 뭐 최선, 최선의 노력을 다 해주실 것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아, 그렇게 약속을 지키는 분이고 또 국민들 앞에서 정권 교체의 중요성을, 어, 뭐 몇 차례 걸쳐서 확인했고, 또 문재인 후보를 중심으로 해서 정권 교체가 이루어져야 된다, 이런 것을 어, 국민 앞에, 앞에 밝혔기 때문에 저는 뭐 그렇게 큰 걱정을 하지 않습니다.
네, 최선의 노력이라고 이제 말씀해 주셨는데요. 좀 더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말씀을 해주신다면, 뭐 투표 독려 같은 소극적인 지지가 있을 수 있고요.
네.
음. 유세 현장에서 함께 이제 지지를 호소하는 적극적인 도움도 있을 수가 있는데요. 민주당 측에서는 만약 회동이 성사된다면 어떤 부분을 좀 부탁하거나 이럴 계획이십니까?
사실 선거에서는 저희가 모든 노력을 다 해야 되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그 뭐 투표 독려뿐만 아니라 어떤 유세도 함께 한다든가 뭐 모든 노력을 같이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이제 또 안 후보의 어떤 입장도 있고 하니까 그것에 대해서는 같이 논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지금 그 안철수 후보 사퇴 이후에 새누리당 박근혜 후보와 민주당 문재인 후보가 이제 가상 양자 대결에서 이제 오, 오차 범위 안에서 이제 접전을 펼치고 있는데요.
네.
그 현재 판세는 어떻게 지금 보고 계십니까?
어, 저희들이 예상했던 것보다 좋은 것으로 저는 평가하고 있습니다.
예.
아, 지금 뭐 최근에 나온 여론조사를 보면 그 박근혜 후보가 이기는 것도 있고 저희가 이기는 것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좀 혼전 양상인데요.
예.
어, 저희가 이제 단일화 끝나고 나서 어, 좀 일시적으로 그 좀 지지도가 좀 빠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렇게 예상했던 것보다는 훨씬 더 좋은 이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지금 그 문 후보 선대 이목희 기획본부장이 예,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천이 년 당시 표차, 예, 오십육만 표 차로, 어, 오십육만 표 이상으로 이기는 게 이제 목표라고 했는데요.
네.
이런 분석에 나온 배경은 무엇입니까?
어, 지금 최근에 그 여러 가지 여론조사의 추세를 보면 저희들이 계속 상승세를 갖고 있고요.
예.
어, 그래서 이길 수 있다 이렇게 보는데 이번에도 아마 박빙의 승부가 되긴 될 것 같습니다.
예.
일, 이 퍼센트 차이로 어, 그 승부가 갈릴 텐데 예, 저희들이 적어도 이번에는 뭐 한 오십만 표에서 한 백만 표 차이 이런 차이로 어, 저희들은 이길 수 있다 이렇게 분석하고 있습니다.
예. 네.
예.
이제 뭐 공식 선거전 시작되면서 양측의 이제 비판 수위도 조금씩 높아지고 있는 그런 분위기인데요.
네.
새누리당에서는 문 후보가 이제 실패한 참여정부 시절 음. 실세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비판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참여정부 시절에 등록금이나 부동산 가격 모두 폭등했다 이렇게 이제 공격을 하고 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아, 저는 그 박근혜 후보나 새, 새누리당 측에서 참 어, 좀 뻔뻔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새누리당 정권 오 년 동안, 어, 서민들의 삶이 얼마나 어려워졌습니까? 저희 민주주의도 많이 후퇴, 후퇴했고 한반도의 평화도 위기 상황으로까지 몇 번 이렇게 몰렸습니다. 이번 선거는 사실 이명박 정부와 새누리당의 오 년을 어, 평가하고 심판하는 그런 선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 새누리당 오 년 이 집권 기간 동안에 여러 가지 많은 문제점들이 있었는데 그것에 대해서 박근혜 후보가 아, 자유로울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박근혜 후보도 어, 뭐 사대강 사업이라든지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어, 같이 협력했거든요. 그리고 또 어떤 서민들을 위한 여러 가지 정책이나 어, 법안 이런 데 있어서도 어, 사실은 이명박 정부 편을 들어서 어, 그런 데서 서민의 삶을 더 악화시킨 어, 그 중요한 어, 책임이 있는 분이라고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저희가 뉴스 시간에 이제 어제 어, 생방송으로 이제 중계를 해드렸습니다만, 이제 문재인 후보 어제 광주 오일팔 묘역 참배하고 난 뒤에 시민들에게 탕평 인사를 하겠다고
예.
네.
이제 강조했습니다. 문 후보가 이제 구상하고 있는 탕평 인사 시스템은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입니까?
네. 그래서 그 정부의 주요한 그 직위에 대해서는 탕평 인사를 실시하고 그것을 항상 국민들에게 공개하겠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지역별로 탕평 인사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국민들이 이렇게 체감할 수 있도록 그거 지표를 만들어서 항상 공개하겠다는 그런 약속을 했습니다.
네.
예.
또 나온 얘기가 이제 범국민 새정치위원회 구성 얘기도 있었습니다.
네.
여기서 이제 문 후보가 안철수 후보 전 후보 음. 캠프 측도 이제 포용을 하겠다라는 내용을 밝혔는데요. 이 부분은 어떤 내용입니까?
어, 아시겠지만은 지난번에 그 단일화 협상을 하는 과정에서 새정치 공동선언을 어, 안철수 후보와 문재인 후보가 발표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사실 우리 국민들이 바라고 있고 특히 이제 새정치에 대한 어떤 그 상징으로서 우리 안철수 후보를 많은 분들이 지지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을 이제 실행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어, 정말 우리 기, 기술, 기성 정치권에서 가지고 있는 어떤 특권과 기득권을 내려놓는 어, 그런 일들을 해나갈 것인데요. 그래서 그것을 좀 실행하는 어, 그런 노력들이 필요하고 그런 기구, 그런 차원에서 기구를 구상하고 있는 겁니다.
예. 예.
예.
네.
박선숙 송호창 본부장이 합류할 경우에는 뭐 위원장직을 제안하는 것도 검토 중이다라는 내용이 이제 들리던데요. 이 부분은 어디까지 진전된 논의인가요?
어, 아직까지 뭐 거기까지 논의가 된 건 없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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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무튼 그분들이 대단히 중요한 역할을 안철수 후보 캠프에서 해왔기 때문에 좀 저희들이 힘을 모은다면 당연히 그분들도 다시 이 대선 승리를 위해서 어, 중요한 역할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이번 대선에서 문재인 후보가 승리하기 위해서는 이제 무엇보다도 이십, 삼십 대 젊은 층의 이제 적극적인 지지가 뒷받침이 돼야 되고, 특히 이제 투표율을 이제 높여야 한다는 분석인데요.
네. 네. 네.
거기에 대해서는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십니까?
어, 사실은 우선 이십, 삼십 대는 투표 참가 여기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고요. 또 이분들, 이 이십, 삼십 대가 사실 투표를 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드는 게 이제 사실 투표 시간 연장이었지 않습니까?
예.
저희가 이런 노력을 했습니다만은 박근혜 후보나 새누리당에서 반대해가지고 사실 국민의 참정권이라고 할 수 있는 이 투표권을 우리가 제대로 보장해주지 못했습니다. 어, 그러나 아무튼 이것을 계기로 해서 또 그 이십, 삼십 대 젊은 층의 어떤 투표 참여에 대한 관심이 훨씬 높아졌다고 저희들은 생각합니다. 어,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반값 등록금이라든지 또 삼십 대는 그 어떤 그 보육이나 육아의 문제라든지 이런 것에 대한 저희들이 예, 아주 지-, 그 진전된 그런 정책들을 이미 내놓았습니다.
예.
그런 정책들을 가지고 어, 어떤 우리가, 어, 우리 민주, 문재인 후보가 정을 통해서 정권 교체가 이루어지면은 그런 정책들이 좀 실현될 수 있다는, 어, 것을 저희들이 설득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진보정의당 심상정 후보가 이제 문
예.
네, 네, 네.
후보 지지를 선언하고 사퇴를 했는데요. 남은 기간에 이제 진보 진영과의 정책연대는 어떻게 할 것인지도 좀 궁금합니다.
에, 사실 이번 대선은 그, 어, 새누리당과, 아, 또 이명박 정부의 실정을 비판하면서, 어, 그것을 반대하는 모든, 어, 국민들이 함께 힘을 모아서, 어, 이번에 선거에 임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런 측면에서, 어, 사실 국민연대의 개념을 저희들 또 이제 선거운동에, 에, 그 활용을 할 텐데요.
예.
그런 국민연대의 과정에서 사실 진보와 또 합리적인 보수까지 아우르는 뭐 그런 측면에서 저희들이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이제 심상정 후보는 조건 없이 문재인 후보를 위해서 사퇴하겠다 이렇게 선언을 했는데, 뭐 저희들도 그런 측면에서 어떤 정책적으로 함께 할 수 있는 부분들을, 어, 또 국민들에게, 국민들 앞에서 약속을 하고, 어, 이번에 선거 과정에서 함께하고자 합니다.
예. 자, 끝으로 말이죠. 이제 대선까지 이제 이십이 일 네. 남았습니다. 남은 이제 삼 주간 문 후보 캠프 어떤 각오와 전략으로 대선에 임할 생각이신지 말씀해 주시죠.
아, 이번은 정말 국가의 미래를 위해서, 어, 중요한 선거 아닙니까? 그리고, 어, 저희들은 정말 모든 힘을 다 쏟아부어서 특히 안철수 후보를 비롯해서, 어, 새로운 어떤 시대를 여는, 어, 그런 비전을 가지고 국민들께 호소하고 그걸 통해서 승리하고자 합니다. 어, 무엇보다도 이 <clears throat> 박근혜 후보와 새누리당의 어떤 구정치 세력, 그리고 낡은 세력, 또 귀족을 대표하는 이런 세력에 대표, 대표해서 대, 어, 우리가 어, 그 이번 선거에서는 새로운 시대를 여는 그런 새로운 세력들이, 미래를 여는 세력들이 힘을 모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것을 국민들께 호소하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앞서 세 시 뉴스인에서는 박근혜 후보 측의 권영진 기획조정단장으로부터 말씀 들어봤고요. 이 시간에는 문재인 후보 캠프의 상황실장을 맡고 있는 홍영표 의원 모시고 대선 승리 전략 들어봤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